게임 마스터의 공략 채널
공략 공략 공략.
구독 버튼 눌러줘.
게임 마스터의 공략 채널 좋아요도 눌러줘.
자, 안녕하세요. 겜마공입니다. 중국 카러플에서 지금 되게 괜찮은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이게 접속을 하면 이 타이어를 주는데, 타이어 하나를 쓰면 이런 식으로 7가지의 카트바디 중에 하나를 317을 골라서 받을 수가 있고, 이 모든 카트들은 다 10, 10, 50으로 강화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오늘은 이 시즌8에 나올 예정인 논란이 많았던 카트가 있죠. 이 파라오를 한번 받아서 직접 플레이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게 파라오가 나오기 전부터 너프 소식이 됐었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영상으로 준비를 했었는데, 이 너프 소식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영상에 파라오의 옵션에 대한 설명도 잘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파라오가 아무튼 일단은 파라오를 받았고, 파라오를 타고 운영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개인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황금실드 떠줘서 이렇게 공격을 두 개를, 와, 뭐야. 와, 1등 했으니까 쉴드가 잘 뜨는데 그 쉴드가 100% 황금 쉴드로 업그레이드가 되죠. 이거는 한국 서버에서는 물론 100%는 아니긴 하지만, 와, 이게 100% 했으면 1등 먹으면 계속해서 상위권을 유지할 수 있었긴 했겠네요. 너프한 거는 저는 너무 overbalance 한 거는 이렇게 패치를 통해서 잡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국 서버랑 중국 서버랑 그렇게 다르게 패치를 한다면 뭐 아직까지는 문제가 안 되겠지만, 나중에 뭐 국가대항전이나 뭐 이런 게 옛날에 뭐 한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게 있을 때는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카트의 사용이 금지가 될지 아니면 어디 룰을 따를지. 어우, 동물팔이 맞았다. 그리고 황금 물풍선 자체가 막 그렇게 말 끝나기 무섭게 나오네요. 거리가 실제 물풍선보다 조금 짧다고 하는데, 이쯤에서 써보면, 아, 저 바로 앞에 떨어지네. 한 명 맞았죠? 생각보다 거리가 엄청 가까워요. 그 원래 쓰던 물풍선을 생각하면 안 될 것 같고. 막나? 와, 나이스. 방어 옵션도 진짜 은근 쏠쏠해요, 이게. 이걸로 막 진짜 마지막에 지름길 구간에서 쉴드 없는데 저걸로 막아준다? 그러면 진짜 이 카트 뽕을 뽑는 겁니다. 그런 장면이 오늘 나올진 모르겠지만, 좋아요. 1등으로 치고 나가주고, 와, 번개는 못 막지. 와, 아이템 3개가 한 번에 들어왔어요. 오케이, 황금 실드. 자석으로 좀 거리를 좀 당겨놓고 이쯤에서 맞아라. 뭐야, 왜 안 나갔어? 하지만 나에게는 자석이 하나 더 있지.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판 동화네. 이거 뭐야 이거. 뭔 맵인지 모르겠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황금 물풍선인데 이게 좀 연습을 해봐야 감이 올 것 같아요. 거리 감각이 이쯤인가? 와, 이게 맞으면 이렇게 돼요. 맞으면 단순히 뜨는 것뿐만 아니라 한 2초 정도 경직이 있죠. 엄청 세고. 나와. 와, 야, 아이템 진짜 정신없이 쏟아지네. 그래도 당황하지 않고 번개나 먹어라 이 녀석들아. 좋아요. 아이고. 와, 그 물파리는 거의 다 막아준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이거? 오호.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아이고. <laughs> 합체했어, 합체했어, 합체했어. <laughs> 합체했어. 좋아요. 그래서 황금 물풍선을 아껴놨다가 지름길 앞에서 한번 써봅시다. 내 1등인데? 뒤로 하면 뒤로 날아가나? 어림도 없죠? 그래서 저는 부스터 질러서 지름길 딱 가지고, 아, 좋아요. 슈퍼실드 2개. 물파리라서 안 쓸까 하다가 일단 혹시 몰라 써봤고, 해지. 아, 나이스. 발이 피해주고 이거면 끝나지. 수고하셨습니다. 자, 개인전 한 판 더 갑시다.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여기 딱 타주고 날려주고. 와, 폭죽. 와, 똑같은 위치 두 번 터지죠? 와, 이거 어제 올라온 그 폭죽 영상 보시면 딱 옵션 알 수 있고, 이 정도 거리에서 딱 쓰면 되겠다. 그러면 한 명 맞추긴 했는데 생각보다 감을 잡기도 힘들어요. 지금 발사하는 시점에서 자기가 딱 지나가는 그 거리 딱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아, 이게 숙련도가 좀 필요한 카트긴 하네요. 하나 더 나왔는데 저 앞에 있는 적을 노리고 쏜다기보다는 나랑 같이 가는 적을 노리고 쏜다고 느낌을 잡는 게 좋을 것 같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뭉쳐서 갈 때 써주면 맞겠죠? 그래서 같이 가던 애를 자를 수 있고 두 명 잘라고, 이렇게 앞에 있는 적은 오히려 맞추기가 힘들어요. 황금 물풍선으로. 앞에 있는 친구들은 뭐 물팔이나 다른 공격 수단으로 괴롭혀주면 되고, 그래서 터치 부스터, 아, 여기서 물풍선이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아직 모른다. 잘 가고. 와, 이걸 막아? 하나 더 있다. 아이, 바나나. 막아, 막아! 나이스! 와, 방어 옵션이 진짜 쏠쏠합니다, 여러분. 어네나. 안돼! 나이스! 방어 지렸고, 이거 막나? 와! 와, 방어가 살렸다. 나이스입니다. 아주 좋아요. 아, 이거는 진짜 방어 옵션이 살렸다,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시즌8에 나오는 아이템 카트 파라오를 타고 한번 아이템전을 달려봤는데 옵션이 역시나 좋아요. 방어 옵션이 너무 좋고 공격 옵션이 황금 물풍선 또 잘 쓰면 굉장히 좋게 쓸 수 있긴 한데, 이미 물풍선의 숙련도가 높으신 분들은 앞에 있는 적을 맞추는 거는 일반 물풍선이나 얼음 물풍선, 동물풍선으로도 가능한데, 황금 물풍선은 진짜 딱 바로 앞에 적 아니면 같이 달리는 적만 공격을 할 수 있어서 뭐 좋긴 한데 멀리 있는 적은 견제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느끼실지 궁금하네요. 자, 아무튼 오늘의 파라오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유바.